반갑습니다. 신호정비TV의 봉대표입니다. 오늘은 K7 프리미어, K7 페이스리프트 된 차인데요. 이 차 뭐 실내 인테리어하고 나중에 제 주행 영상 섞어 가지고 한 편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이 차는 K7 프리미어 페이스리프트 된 겁니다. 그러니까 K7이 완전 풀 체인지 되고 나서 페이스리프트 한번 된 모델인데, 그랜저 IG 페이스리프트에 비하면 K7 프리미어는 많이 이렇게 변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 본연의 모습 거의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앞에 그릴만 조금 커지고, 여기 그릴이 조금 커지고 뭐 라이트 좀 모양 변화하고 말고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일단 페이스리프트가 더 이쁘긴 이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안에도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안쪽에는 이 레일이라고 하고요. 이제 범퍼를 박았을 때 라디에이터 콘덴서를 보호해주는 1차적인 완충하는 역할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전방 레이더 센서 이런 겁니다. 이제 앞에 차 뭐 간격 유지하고 자율주행, 반자율주행 비슷하게 할 때 크루즈 컨트롤 할 때 필요한 이런 것들이고요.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콘덴서. 이 차 완전 새 차라서 뭐 완전 먼지도 하나 없습니다. 차가 1000km도 안 된, 1000km 정도밖에 안 탄 차고요. 이게 확실히 안쪽이 조금 벤츠나 BMW, 제네시스에 비하면은 안쪽이 조금 헐빈한 편입니다. 제네시스나 벤츠, BMW 같은 경우에는 앞 범퍼 쪽에, 안쪽에 조금 안쪽을 보호하는 장비들이 좀 더 있어요. 브라켓도 좀 더 많고 보호하는 장비가 좀 더 있고, 안전하기도 하겠지만 BMW, 벤츠가, 제네시스가 대신에 사고 나면 수리비가 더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. 부품값이 비싸거든요. 지금 이거 K7 프리미어 요 라이트 가격만, 이거 옵션마다 다르겠지만 요 라이트는 이 라이트만 70만 원 가까이 합니다. 이제 수입차가 부품값이 많이, 그러니까 부품값이 K7이 국산차 라이트가 이제 수입차 많이 따라갑니다. 예, 많이 따라갑니다. 이거 다행히 그릴은 얼마 안 하더라고요. 그릴은 대략 한 10만 원에서 왔다 갔다 정도. 그릴이. 이게 수입차 그릴 같은 경우는 이게 벤츠라고 치면 이 정도 크면은 최소 4, 50만 원, 6, 70만 원입니다. 이게 부품값이 너무 거품이에요. 그 벤츠 BMW에 비해서 K7이나 기아, 현대 이런 제품들은 부품값은 거의 4분의 1 가격입니다. 3분의 1 가격. 어떤 것들은 진짜 10분의 1 가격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자차는 꼭 드셔야 되고 유지하시는 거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. 실내도 조금 많이 바뀌었는데요. 근데 그랜저 IG에 비하면은, 페이스리프트 된 거에 비하면은 많이 안 바뀌었어요. 그랜저 IG는 안에가 거의 풀 체인지급이죠. 모니터가 되게 커요. 뭐 제네시스보다는 작지만 많이 큽니다. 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
실내 되게 정숙하고요. 계기판도 LED 계기판으로 해서 뭐 시인성도 좋고 깨끗합니다. 이런 버튼들은 참 보기 좋게 만들어 놨어요. 편하게. 이번에 그랜저 IG는 많이 깔끔하게 정돈되게 해놨는데 이거는 좀 편리하게끔 이렇게 좀 터치하기 좋게끔, 잘 알아보기 좋게끔 다 돼 있어요. 그리고 제 거 제네시스 G80은 이 모니터가 여기 위에 있어 가지고 사실 누르려면 허리를 펴 가지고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. 근데 요 K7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되게 좋아요. 그냥 앉아서 이렇게 바로 터치가 가능합니다. 터치도 잘 되고 좋아요. 그 다음에 이거 음성하는 것도요. 오늘의 뉴스
연합뉴스에 이 시각 주요 뉴스 알려줄게요.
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확산 중인 폭력 시위와 관련해 군대를 동원할 수도.
이렇게 제 차에도 있는 건데 이렇게 음성 인식도 잘 되고 카카오 그 인터넷도 연결돼 있어 가지고 오늘의 뉴스 주식부터 해서 잘 알려주고 이런 음성 인식도 되게 좋습니다. 제 차도 비슷하고요. 지금 이것도 좌회전 깜빡이, 우회전 깜빡이 넣으면 이게 나옵니다. 뒤에 여기 영상이. 제 차도 똑같아요. 이게 현대기아는 거의 같은 플랫폼이기 때문에 비슷합니다. 기아봉부터 해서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돼 있어요. 깔끔하게 있습니다. 이거 우드 재질에 깔끔하게 돼 있고, 요거는 시트가 저는 처음에 통풍 시트인 줄 알았어요. 뭘 덮여 씌워 놓은 줄 알았는데 지금 그대로더라고요. 이 바느질이나 시트 모양이 참 특이합니다. 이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 이 옆에로 이 튀어나온 요게 좀 몸을 조금 딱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요. 확실히 시트는 그랜저급부터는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제네시스는 착장감 이거보다 훨씬 좋아요. 뒷자리도 좀 보면 뒷자리도 확실히 넓어요. 거의 제네시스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고 뒷자리는 그래도 넓어서 되게 좋아요. BMW 벤츠 같은 경우에는 E 스크린이나 5 시리즈는 이거보다 훨씬 좁거든요. 뒤가 좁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근데 K7 그랜저급들 보면은 엄청 뒷좌석도 legroom이 넓습니다. 실내는 이런 소재들은 이건 약간 좀 스웨이드 재질, 플라스틱은 아닙니다. 그래서 약간 좀 이 차는 옵션이 좀 높은 것 같아요. 차는 실내도 깔끔합니다. 깔끔하고 이렇게 ambient light가 여기 한 줄 들어가더라고요. Ambient light가 여기 라이트, 여기 그 도어에도 없고 여기 밑에 조금 들어오는데 잘 안 보여요.
Ambient light가 좀 많으면 더 이뻤을 텐데 일단 조금 아쉽긴 하고요. 그래도 뭐 풀 체인지라서 그런지 이쁘긴 합니다. 그리고 K5 신형이 지금 나와 있고요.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. 근데 K7 신형도 이제 풀 체인지된 모델이 올해 말이나 내년 초, 아마 내년 초에 안 나온다 싶은데 아마 K5 지금 바뀐 거 보면은 엄청 이쁘거든요. 완전 진짜 너무 심하게 이뻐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K7도 아마 엄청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K7 프리미어 이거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일단 좀 기다리세요. 데리고 보고 사시면 되니까 새 거 이제 사지 말고 조금 참으십시오. K7 프리미어 페이스리프트 살라고 하시는 분들. K7 프리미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 시내 주행하면서 제가 뭐 주행 질감 정도 한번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. 뭐 마력이 얼마다, 토크가 얼마다, 전문적인 지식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느끼는 질감 정도, 운전했을 때 느끼는 점 말씀해 드릴 거고요. 전문적인 거 보고 싶은 사람들은 제가 요새 많이 연구해 보거든요. 모트라인 그 윤성로 씨 리뷰 있던데 그분 진짜 잘하더라고요. 그분은 진짜 말을 어떻게 잘하는지 제가 요새 유튜브 하면서 느끼는 게 이게 말하는 게 이렇게 쉽지 않더라고요. 말도 하면서 머리에 있는 걸 입으로 꺼내서 정보를 전달한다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참 그렇게 말 잘하는 사람들은 타고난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그렇게 타고나지 못해서 천성적으로 일을 하는 노가다꾼이라서 제가 말을 잘 못해서 그냥 요즘에 이제 리뷰를 조금씩 하다가 보니까 운전을 할 때 집중을 하게 됐어요. 운전을 할 때 이게 진짜 몇 cc고 몇 cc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밟았을 때는 잘 나가나 안 나가나, 소리는 어떻나, 소음은 어떻나, 요새 이런 걸 많이 좀 약간 느끼면서 운전하고 있거든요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그래서 그냥 요즘에 느끼는 게 옛날에는 뭐 1600cc 뭐 아반떼, 제가 2000cc 소나타, 그랜저 2.4, 3.0 이렇게 타보면서 사실 뭐 시내 주행하면서 뭐 크게 밟을 일이 없으니까 잘 몰랐는데 지금 이제 밟아보면서 이제 계속 배기량 다른 것들을 타보면서 이제 많이 느끼고 있는데 확실히 뭐 1500, 1600cc 차 다르고 2000cc 차 다르고 2500 다르고 3000 다르고 조금씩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해보니까. 일단 이 차는 지금 그 2.4인가 2.5입니다. 2400cc인가 2500cc거든요. 제가 그전에는 그랜저나 K7이나 3.0을 많이 타봤었어요. 데일리 카로 썼던 게 IG였고, 제가 몰아보니까 2.5하고 3.0은 좀 미세하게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확실히 그 뭐 치고 나가는 게 뭐 많이 안 치고 나간다는 건 아니고 2.5랑 3.0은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
약 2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이게 아반떼랑 뭐 2.4 아반떼 HD 1.6이랑 K7 2.5랑 비교를 하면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, 사실 2.0 소나타하고 K7 2.4, 2.5하고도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해요. 근데 2.5하고 3.0은 사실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
2.5 이상만 돼도 제 G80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는 이 시내 주행 때 갑자기 한 번씩 저 앞에 옆에 가는 애가 조금 뭐 내를 약 올리면서 달려간다든지 뭐 빨리 간다든지 하면 나도 한 번씩 빨리 가고 싶잖아요. 그러면 밟아가지고 확 한 번씩 치고 나가고 싶을 때 막 그런 때 있잖아요. 막 <laughs> 그럴 때 한번 밟아보면 확실히 3.0은 좀 치고 나가는 게 엄청 잘 치고 나가더라고요. 뭐 근데 막 4.0 이상 뭐 4000cc 이상급들은 더 심하게 잘 나가겠지만 그런 정도까지 제가 많이 타보지 못했습니다. 근데 3.0, 3.5, 뭐 제네시스 3.8 이런까지 타봤을 때 잘 나갔었어요. 근데 2.5는 약간 부족한 감은 있지만 그런 식으로 시내에서도 좀 치고 나갈 때는 괜찮았습니다. 뭐 당연히 고속 주행할 때 지그시 올리는 거는 뭐 소나타도 그렇고 2.5, 3.0 다 잘 나가요. 순간적인 가속력 얘기할 때, 그 다음에 이제 고속 주행할 때 안정성 이런 것이 차이가 나겠지만, 사실 제 생각에는 저도 제네시스 G80 살 때 2.5하고 3.5 고민했을 때 그냥 뭐 별다른 고민 없이 2.5 했어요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왜냐면 660만원이 차이 났으니까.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K7도 마찬가지로 뭐 2.5, 3.0 있으면 저는 낮은 거 선택할 것 같아요. 사실 요즘 기술 많이 발전해서 2.0, 2.5 한다 하더라도 3.0이랑 큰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뭐 제 느낌입니다. 많이 뭐 좀 많이 위쪽 만약에 3.5 탔던 사람들, 3.5 이상급 탔던 사람들은 2.5로 내려오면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3.0 정도 타신 분들은 2.5 타도 큰 지장 없을 것 같아요. 뭐 어차피 이게 그랜저 IG하고 엔진도 그렇고 뭐 미션도 그렇고 안에 내부적인 시설도 그렇고 플랫폼도 그렇고 많이 그 플랫폼을 공유하니까 뭐 그랜저 IG하고 K7하고 주행 질감이나 이런 거 뭐 엔진이나 이런 거 비교하는 거는 무의미한 것 같고요. 뭐 제가 그랜저 IG 탔을 때랑 거의 비슷합니다. 실내도 되게 정숙하고요. 그다음에 뭐 주행 노면 소음, 그 다음에 이 방지턱 넘을 때나 그 다음에 승차감 이런 것들은 확실히 뭐 그랜저 IG랑 비슷합니다. 똑같고 좋아요. 편안해요. 확실히 소나타급보다 확실히 위에 급에 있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근데 확실히 이게 플랫폼 차이가 나는 게 이게 G80하고는 차이가 조금 나요. 확실히 이거 G80은 창문을 이렇게 열었다가 닫으면 이중접합 유리기도 하고 뭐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이 확실히 또 좀 조용해지거든요. 이걸 닫았을 때 G80은 진짜 뭔가 창문을 딱 닫는 순간 안에가 딱 이게 딱 막히는 기분입니다. 딱 이 포근하게 감싸주는. 근데 이거는 그냥 G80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딱 창문 닫히네 뭐 이런 느낌. K7 타는 사람들 미안합니다. <laughs> 그냥 G80하고 비교했을 때 차값은 같은 깡통 기준, 풀옵션 기준으로는 거의 한 2천만 원 정도 차이 나니까, 일단 플랫폼이 다른 차니까 뭐 G80이 훨씬 낫긴 낫겠죠. 근데 이 차도 지금 옵션이 조금 있는 차량 같은데 이 정도 차 하면 제 생각에는 3,500, 4,000 정도, 4,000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뭐 절대 작은 가격이 아니죠. 비싼 가격인데 그 값어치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2.5, 3.0 이렇게 사람들이 고민하시는 분들은 옛날에는 뭐 엔진 만드는 게 현대기아가 좀 부족해서 2.5가 좀 부족하다 할 수 있었겠는지 모르겠지만 요새 나오는 거는 2.5만 해도 그냥 뭐 크게 뭐 시내 주행하고 뭐 밟고 다니고 째고 다닐 거 아니신 분들은 2.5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K7 프리미어 일단은 제가 실내 주행 영상 찍으면 실내 그 인테리어하고 실외 공장에서 찍은 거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K7 프리미어 지금 이거 지금은 조금 살라고 하면 사지 마세요. 왜냐면 풀 체인지 나올 거거든요. 풀 체인지가 K5 신형 K5가 나왔는데 그거 뭐 패밀리 룩으로 비슷하게 만든다고 하면 더 분명히 이쁘게 나올 텐데 K7 신형 나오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. 요거 사고 싶더라도 조금 참으십시오. <laughs> 조금 참고 사실 같으면 중고로 좀 사고, 새 차 사면은 이거는 몇 개월만 있으면 1년 안에 거의 풀 체인지가 나올 거라서 뭐 확실한 건 아닙니다. 1년 정도 안에 나올 거라서 지금 사면 조금 후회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고민해 보십시오. K7 그랜저 IG 정도급들 차들은 뭐 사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차이기 때문에 제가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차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호정비TV의 봉대표였습니다.